저런 소가 이제 세 개가 열 개 나와야 되는데 풍화작용에서 줄었다고 합니다. 철원의 삼부연 폭포에 왔습니다. 어, 아침 아홉 시인데 관광버스 두 대가 도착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내리기 시작했고요. 오픈이 아홉 시부터인데 아직 어, 오픈을 안 했습니다. 여기 아이스 워터풀이라는 동굴을 지나는데 동굴에서 어, 미디어 파사드를 하고 그걸 보면서 폭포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스탬프 챌린지. 그래서 사람들 여기서 많이들 기다리고 있어요. 오픈을 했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 삼부연 폭포에 온 지방이인형. 여기 터널을 지나면서 어, 조명수도 보고 어, 그렇게 지나갈 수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러 왔습니다. 어, 고성에 떨어진, 고석정에 떨어진 아이스플랜의 커다란 진동과 빛으로 삼부연 폭포에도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오룡굴 안에 빛의 그림자를 따라 삼부연 폭포의 비밀을 밝혀보세요.
뭐 용에 대한 스토리라고 하더라고.
오룡굴, 오룡굴, 오룡굴이래 이게.
어, 용에 대한 스토리.
오룡굴. Ice waterfall. 빛을 따라서 빛의 광장,
용에 대한 스토리. 겸재 정선의 붓, 삼부연 폭포.
용의 그림자, 빛의 여의주, 경제정원.
아, 붓을 그리나 보네.
소원 한 장을, 비치된 소원 한 장을 꺼내주세요. 종이의 소원을 자유롭게 작성해주세요. 오룡굴 안 돌담 뒤벽에 소원 종이를 걸어주세요.
색깔이 이거네?
요거는, 요거는 다른 건가 본데?
이씨.
어.
짠 거야.
어. 요거는 돌담 뒷벽에서 라이트를 비춰 메시지를 확인하세요.
음, 해서.
음, 여기서 그냥. 그리고 지방이 거 하나 꺼내고, 지방이 거 하나.
음.
어? 지방이 거 없어. 여기 있구나. 세 개 꺼냈고, 소원을 또 적어서 걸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지방이 키 크게 해달라고 그래.
지방이. 이건 소원 적는 게 아니고, 소원 정리가 아니고 여기 메시지가 숨겨져 있대잖아.
그러니까, 아, 그래?
이거는 가서 확인해 보세요.
어, 이거 뭐, 이거 다 보이는 것만 뭐, 뭐 없었는데.
소원은 여기다 적는 거고. 뭐라 했어? 안 불러 없어.
보이잖아. 보이잖아.
뭐라 했어? 아니야 이거.
이거지 뭐.
아니야, 이거 씨가 아니야.
동그란 거는 안에 들어가서 라이트 비치시면은 글자가
예,
아,
나오시고요.
예.
아.
오룡굴 안 도, 돌담 뒷벽.
아, <laughs> 야, 봐. 이런, 이런 꼴이야. 내가 사진 찍으려고 확 쫓아갖고 자기도 비슷해.
<laughs> 오룡굴 안 자연 뒷벽. 자, 이제 오룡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Ice waterfall. 휴무, 추석 당일 십사 일, 이십일 일.
저녁 때는.
셔틀버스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룡굴에 들어가는 지방이인형. Ice waterfall의 역사. 이 동굴엔 알 수 없는 기운이 있어 거대한 존재를 마주한 자가 많다. 부디 삼가거나 주의하여 지나시길 바랍니다. 겸재정선, 삼부연에서 이른 붓을 찾나이다. 철원 구석바위 자연의 걸작 아닌 초자연적 흔적 가능성 제기. 원격자들 등골 옥사. 이런 그림을 그렸다는 건가 보네.
이게, 이게 오빠 저거네.
초자연적, 응?
스토리, 스토리가 있어.
겸재정선이 이런 그림을 그렸다는 거야.
삼부연 폭포 있잖아. 오룡골.
여기 ice waterfall에 대한 전설인데, 거대한 얼음별 하나가 떨어져서 아이스 플래닛이 떨어지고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푸른 용은 아직도 그 여의주를 찾고 있어요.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다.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네.
아이스 플래닛 조각 하나가 폭포로 떨어지는 그 순간 조선의 화가 겸재정선은 삼부연 폭포를 그리고 있었어요. 아이스 플래닛 조각이 떨어지면서 폭포가 세차게 흔들렸고 겸재정선은 깜짝 놀라 붓을 폭포 아래 깊은 곳으로 떨어뜨리고 말았죠. 폭포에 떨어진 아이스 플래닛 조각은 신비한 기운으로 여의주로 변했어요. 한번, 한편 삼부연 폭포 깊은 곳에는 푸른 용이 잠들어 있었는데 푸른 용은 하늘로 날아가기에 여의주가 필요했답니다. 잠에서 깬 푸른 용은 여의주를 찾기 시작했죠. 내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스토리가 있는 그런 이제 미디어 아트 쇼고요. 음, 길이도 뭐, 어, 짧지 않은 한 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이게 어, 천연 동굴인가? 이 동굴이 천연 동굴이야?
옛날에 그 군사물절 했던 데지.
아, 아. 군사용으로 사용하던 동굴인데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놨다.
여기다 써놓은 거겠네. 별로 안 기네.
별로 안 길구나. 백 미터 안 되겠네.
백미터 안 되는 거네.
어.
씨, 다 로또 일등 막 그런 거네. 주식 대박.
어, 그래야지.
이런 소원들.
여기다가 이렇게 소원지를 걸겠습니다. 얘는 뭐 글씨가 보인다 그랬는데 글씨가 어떻게 보이나? 얘 뭔 글씨가 보여? 아, 일단 폭포 쪽으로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짧은 거리라서 조금 아쉽긴 하네. 좀 길 줄 알았더니. 여기가 폭포의 입구입니다. 아, 출구? 아니, 아니, 그 동굴에, 오룡굴의 출구. 삼부연 폭포입니다. 야, 여기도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게 폭포가 정말 멋집니다. 여기 폭포는 다른 데보다 좀 웅장하고, 어, 멋있습니다. 뭐, 어, 전설이 깃든 것처럼, 어, 자연이 만드는 것 같지 않게 굉장히 좀 웅장한 모습입니다. 용이 삼부연 폭포 밑에 용이 살았다 하는데 그런 용이 살만한 그런 모습이기도 한데, Ice waterfall은 시월 이십육일까지만 지금 이루어지고요. 여기서 밑으로는 내려가지 못하고 여기 폭포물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 멋지네.
와, 여기 자연경관이 너무 예쁘다. 바위랑 어쩜 이렇게 됐지? 그지?
그러니까
와, 멋있네.
음, 딴 데보다도 가까이 보고 있었네.
되게 남성스럽다. 와, 걷지 않아도 되고. 와, 멋있네.
오늘 날이, 오늘 날이 좀 흐려서 그래.
비 온, 비 온다. 비 내린다. 한 발씩 비 내리네.
응?
와, 멋있어. 멋있다, 여기. 그지?
음.
생각한 것보다 멋있네. 마지막에 빠지면 좋겠다, 막. 언니 봐봐요.
요즘에도 금방 빠지, 금방 빠지네.
또 못 빠졌지?
단체객들이 이제 금방 빠지고, 어. 그렇네. 전에는, 어, 전에는 이건 내려갈 수가 있게 계단은 만들어져 있는데, 출입은 금지되어 있네. 삼부연폭포, 삼부연폭포. 일분 눈이 멋있는 스탬프는 박스 안에. 여기다가 스탬프를 찍어보겠습니다. 어? 어. 삼부연 폭포는 명선산 중턱의 화강암 지대에 위치한 높이 이십 미터 규모의 삼 단 폭포로 화강암이 오랜 기간 깎여져 만들어졌습니다. 어, 폭포의 물줄기가 세 번 꺾여지고 그 하부가 가마솥처럼 굽혀있는 것을 보고 가마부자를 써서 삼부연 폭포라는 이름을 지었으며, 조선시대 진경산수화의 대가인 겸재정선이 삼부연 폭포의 뛰어난 경관을 화폭에 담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삼의 흔적, 폭포 일, 이, 삼 단.
최고겠다, 야. 아니, 아니. 물만, 물 색깔만 맑으면 진짜 훨씬 예쁘겠다. 아, 너무 예쁘다. 물 지형이 되게 너무 예쁘다.
지형이 장난 아니네, 그치? 여기에 운석이 떨어져서 만들었다는 그 전설이 있는가 봐요.
대박이다.
아,
이 사람은
뭘.
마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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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어때요? 맛이, 맛이 어때요?
커피 맛이, 커피 맛이 납니다.
맛이?
커피 맛이 납니다.
맛이 어때요? 응?
커피 맛이 납니다.
어? <laughs> 손을, 손을 조금만 더, 손을 조금만 더 폭포에 뻗으세요. 이쪽으로 더. 됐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오래 사시겠어요? 네? 네? 오래 사시겠어요?
백 살까지, 백 살까지 살아요. 삼부연 폭포에 온 지방이. 삼부연 폭포에 왔습니다. 아, 물이 굉장히 많고, 어, 웅장해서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지형이, 어, 다른 주상절리보다는 굉장히 좀 그, 크고 멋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삼부연 폭포 한번 감상해 보세요. 어, 전단지를 하나 주셨는데, 철원 노동당사 미디어 아트도 하네요. 시월 이십육일까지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이 철원 쪽의 미디어 아트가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양하게 볼 때가 많을 것 같아요. 밤에도. 삼부연 폭포 앞에는 구연사라는 절도 있고요. 여기 터널, 차량으로 한 터널 있고, 왼쪽에 아이스 워터 풀이 있고. 아,
삼부연 폭포는 이름은 삼부연 폭포라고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있어요.
예, 예,
왜 그럴까요? 원래는 저기가 지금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렇게 S자로 떨어지는 것처럼 돼 있지만 지금 요새 풍화가 급격히 일어나서 그런데 그 위에서 보면
어, 음, 예, 예.
커피, 커피 아니세요?
어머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보면 가마솥 같은 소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던 자리예요.
여기 이 벽에, 절벽에?
요 위에, 저기에, 저, 절벽에 저기 물 떨어지는데 이렇게 S, 휘, 휘어지는 곳이 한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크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그, 거길 위에를 가보면 이게 가마솥같이 이렇게 뭉뚱 패였어요, 돌이.
음, 음, 음. 저 위에가요?
예.
아, 아, 음, 음, 음,
세 단으로, 삼 단으로. 그래서 삼부연 폭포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불명확해졌어요.
음, 어,
왜 그러냐면 저기 위로 올라가면 저 산에, 각불산에서 계곡 사방에서 내려오는 물을 막은 저수지가 있는데, 거기 댐 공사를 하면서 물을 너무 많이 내려보냈더니 이게 좀 다 풍화가 됐다 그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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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가 분명히 이렇게 딱딱딱 정해져 있었는데 그냥, 그냥 쓱 흘러내려오는 것처럼 어, 풍화작용에 의해서 돌이 떨어져 내려갔다는 얘기죠.
음. 원래 소라는 게, 소라는 게 이렇게 연못처럼 이렇게 개울처럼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딱딱 있었죠. 네, 네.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제 앞면이 저거 물이 세게, 예.
예, 예. 이게 풍화가 돼서 세게 돼갖고, 어.
그러니까 그냥 부드럽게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냥. 예.
음. 그럼 어쨌든 이게 삼부라는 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해서 삼 단을 줬다 삼부라는 거 아니에요?
네. 삼 단으로 이루어져서 세 개의 소를 거쳐서 내려온다. 그래서 삼부연.
예.
그래서 어, 옛날 어른들은 여기 금강산 갈라 그래도 여기 삼부연에 와서 풍류를 즐기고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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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으로는 원래 이제 여기 삼부연 그 소가 세 개가 어, 용, 이무기들이 도를 닦고 승천해서 올라간 그 구멍이라 그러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여기서 제를 기우제 같은 걸 꼭 지냈어요. 요 밑에서 원래 옛날부터 여기서.
저 앞에서? 어, 음, 음,
왜냐면 농사는 기후가 물, 비가 잘 제때 오냐, 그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어디서나 기우제를 지냈는데,
예, 음,
어, 용들이, 이무기들이 심술을 부리니까 기우제를 계속 지냈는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막힌 이유는 사람이 여기서 죽었어요.
음, 음,
그래서 기우제를 그 뒤로는 못 지냅니다.
음. 아, 그래요?
요 밑에서 지내는데요.
음, 음, 음.
사람이 몇 년 전에 <laughs> 여름에 와가지고 물이니까 자기 시골에서 살았어.
그래서 못 내려가, 못 내려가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다 막았습니다.
그래서 막은 거예요?
기우제 지냈는데도 못 가고, 네.
그전에는 이렇게 허락을 했구나, 규제된 걸.
네, 다 요 밑에서 보면 폭포가 더 멋있어요.
예,
그치.
예.
예, 근데 밑에도 못 내려가잖아요. 어떤 어르신이 자기 이제 시골에서 살고 계곡에서 매일 놀았어 이러면서 들어가가지고, 예, 일일구 불렀는데도 해결 못하고 돌아가셨더라고요.
술 먹고, 술 먹고 들어갔겠지, 뭐.
<laughs> 술 먹었는지는 확인 불가합니다. <laughs> 네.
<laughs> 요, 여기 움푹 파인 거, 요거는 뭐예요?
이거는 폭포가 풍화로 인해서 이동했다는 흔적이에요.
예.
그전에는 여기가 더 막히고 이쪽에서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아, 전에는 이쪽에서 떨어졌는데, 어,
네. 지질은 그런 걸 보면서 지질의 역사를 흔적을 찾아가거든요. 그 일로, 근데 이제 점점점 물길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음, 음, 음,
예. 풍화, 전, 풍화에 의해서.
음,
그러면 이, 이건 이제 다음에 또 우리가 죽은 다음에 다음 세대는 다른 모양의 폭포를 보겠죠.
음. 이거, 이 돌도 다 주상절리가요? 이건 좀 틀린 것 같은데?
여기는 주상 현무암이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는,
아,
네.
음, 어,
어, 너무 예쁘네요.
여기 이제 물이 계속 그래서 검은색이 나오는 거지, 여기는 현무암 아닙니다.
엄청 남성스러워.
현무암이 아니고, 어,
예. 이쪽은 현무암 아니고요. 현무암은 우리 철원의 현무암은 열화분출이에요. 열화분출은 지하에서 맑은 물 같은 용암이 용출돼서 열한 번의 용출로 쌓인 거거든요.
예, 음. 아.
그래서 그 산 높은 곳이 아니라 산하고 산 만나는 협곡 같은 데서 이 묽은 용암이 올라와서 쌓 그게 쌓여서 해저층이 쌓이고 평야가 만들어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산 속에는 현무암이 없습니다.
음.
철원에.
음.
철원 평야에 밑에 있고 평야는 위에 있고 그 한탄강은 협곡이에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이 현무암이 만들어진 협곡에 풍화가 일어나서 한탄강이 생긴 거기 때문에 한탄강에서 협곡, 어, 현무암을 보시는 거지 다른 데서는 없습니다.
음. 아.
위에 댐이 생겼으면, 위에 댐이 아까 있다고 하셨죠?
네. 네.
그럼 여기 물은 마를 날이 없겠네요, 거의. 조절을 하니까.
물은 아니 조절은 안 합니다.
아, 조절 안 해요?
예.
아,
원래 그 댐은 옛날에는 이제 식수원으로 쓰고, 그리고 이제는 높은 산을 쪽에 댐을 만든 이유는 어, 댐의 흔적이 철원의 산들 이렇게 좀 협곡과 물 있는 데 가면 흔적들이 많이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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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옛날 분들이 머리를 쓰신 거지, 물을 높은 데서 흘려 보내야 논이나 밭으로 가서 농사를 지으니까 물이 없으면 농사를 못 짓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산 계곡에다가 그렇게 만들어서 옛날 조그만 협곡이라도 만들어서 다 물길을 낸 거예요.
음.
음.
흙으로 다 매일 수리하면서 저 평야로 가게.
이게 보통 때보다는 물이 많은 거죠, 지금.
어,
작년보다 많은 거 아니에요? 올해, 올해
물이 많으니까 너무 예쁜데.
작년보다 많죠. 올해 많이 왔죠. 이 진짜 올해로 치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야.
비가 많이 와서.
올해 더 많이 계속 내렸어.
그래요. 와.
그래요.
올해는 물이 계속.
음.
그리고 왜 물이 이렇게 계속 하면 건 이유도 있는데요.
음.
댐이 공사 중이에요.
아,
옛날에 일제 만든 흙댐이라 그게 보수 공사를 대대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물을 저장하지 않고 지금 계속 내려보내고 있어요.
음. 네. 음. 아.
예.
아, 큰 댐이 아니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런.
네네. 저수지가, 예, 어, 예.
음, 예쁘다.
옛날에 오래전에 만든 흙댐이니까 그 뭐 댐이라 그럴 때 저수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지만 진짜 중요하게 잘 쓰고 있는 거죠, 우선은.
그 여기. 음. 저수지냐, 저수지 정도? 그렇겠네.
네.
여기 저 위에 올라가서 보는 그런 루트는 없는 거죠?
여기는 없습니다. 저쪽으로는 못
다
위험하니까.
들어가게 돼 있어요.
막혀서, 다 막혀서.
이 너무 위험하고, 그 아니면 그 인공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사고율도 높으니까 그런 거는.
음.
예.
어, 너무 예쁘네요. 풍경도 있네.
그렇네. 폭포 많이 봤는데.
빨리 올라와봐.
여기 진짜.
여기 최고인데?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여기 재현, 재현 폭포하고 다 갔다 왔는데, 거기서 좀, 좀 광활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예, 제인폭포보다는, 네, 안, 네네네네.
이렇게 남성적인 광활한 맛이 있네요.
음.
풍광이.
음,
우와.
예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즐거운 여행하세요.
네.
아이스 워터폴로 다시 또 들어갑니다.
하기도 힘들었겠다, 야.
용이 날아가네.
어때? 아, 이게, 이게 있었구나.
이게 저녁에는 좀 더 화려하게 한다는 거지. 용이 그냥 쫙 뛰고 날아가네. 이게 날아가네.
용이 날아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 이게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없어졌어.
여기 어디다 놨죠?
아, 여기 위에다가 어떤 놈이 걸어놨네. 치워야지. <laughs> 우리 거.
어, 동그란 건 여기구만.
암호 해독표네.
아, 손전등을 비치면 용의 언어가 나타납니다.
암호 해독표네. 아, 암호로 이걸 맞추는 거구만.
암호 해독과 비교하여 단어를 해독해 보세요.
암호로 이걸 맞추는 거.
손전등을 비춰. 손전등 비춰봐. 응? 붙이, 비친 요걸 지금
암호를 해독해.
응. 응. 헷갈려. 왜?
이거 뭐, 앞에가 어디야? 거꾸로 한 거 같은데? 그거 같은데?
아니야, 이게 맞아.
뭐야?
글자를 똑같은 거 찾아봐야지.
아유씨, 맞추기도 힘들구만.
아,
이거네. 시읒이네, 시읒.
시옷?
시읒.
그 다음에,
이.
아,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보다, 이게.
아이, 진짜.
이렇게네, 이렇게.
그거구만. 어쩐지 이상하더라.
어.
기역이잖아.
하여튼 이거, 시옷. 시옷.
기역이지, 기역이지. 왜 바꿨으니까.
아니야, 시옷이야. 알았어. 이거 내자. 시옷하고, 아, 아.
이응이지, 이응. 이응이지. 아.
사자야, 사. 사. 리을. 그 다음에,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laughs> 그냥, 그냥 볼까. 너무 해독표가 어려워.
아, 에이, 알았네. 어? 야, 사랑.
사랑? 아.
야, 이게 비치면, 어, 사랑이야.
사랑이야, 사랑.
대충 좀 사람이지, 하여튼 사랑.
너무 아무 해독표가 어려워.
삼부연 폭포를 보고 문화해설사분이 어, 위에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이 삼부연 폭포로 흘러간다 그래서 마을에 있는 저수지를 어, 구경하러 왔습니다. 뭐 좀 넓긴 한데 공사 중이라서 어, 데크길이 좀 끊긴 것 같고, 어, 저쪽에서 오는 게 데크길이 끊겼네. 어, 요렇게 저수지가 되는데 물은 많지는 않습니다. 물은 뭐 다 흘려보내서 물은 많다, 많지 않다고 했는데 여기 물이 이제 삼부연 폭포 쪽으로 흘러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러 왔어요. 뭐 특별한 건 없긴 하는데 그냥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조용한 마을이고 여기 농사를 지었는데 뭔가를 다 어, 수확을 했나 본데. 아침이라 지금 오전 아홉 시 삼십사, 열 시 안 됐고요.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날은 조금 흐리긴 하지만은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저수지의 모습. 음, 저수지 물도 깨끗하고 주변 경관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쪽에는 콩을 많이 심었던 것 같은데, 음, 콩도 있고, 마을 이름은 용화, 여기 저수지 이름은 용화 저수지, 마을 이름이 용화리였나? 아무튼 저수지 이름은 용화 저수지입니다. 음, 여기도 만들 수도 있네.
잘 보시다 가세요.
고맙습니다.
아, 중단됐구나. 음,
돈이 없어지네. 데크길 만들다가 현재는 돈이 없어 중단이 됐다고 합니다.
음. 지하철 이쪽에서만 들어갈 수 있나 보네. 음.
저 앞에까지만 가봐.
해봐. 이쪽에도 좋다고 하니까. 이쪽엔 들어가는 데가 있구만.
마을 주민, 마을 주민분이 저쪽으로 가는 게 경치가 더 좋다고 해서 한번 저쪽 조금 가보려고 합니다.
음. 음.
고추는 다 그래서 수확을 끝낸 것 같아요.
음.
어, 여기도 오리들.
어, 오리 있네.
오리들 네 마리. 오야, 이야, 날라다니는 오리들이네.
오, 있네.
야, 응,
우리가 원래 날아다니기도 하나? 쫙 한 번에 그냥 쫙 날아가네.
응. 오리들 날라다니지.
야, 풍경이 여기가 훨씬 낫다, 야. 저쪽은 그냥 뛸 것도 없거든. 보내야 되네.
여기 오니까 다 떠서 들었네. 뚜껑도 안 닫았네.
뚜껑 닫잖아. 뚜껑, 뚜껑 닫아야지.
물감도 좋아. 물감도 좋아. 응? 여기 또 물이 생기네. 아, 뚜껑, 뚜껑 하려고 갖고 왔나 보네.
뚜껑 있네.
아, 여긴 했네, 여긴.
그지. 여기까지 하다 말았구만. 이걸 딱, 이걸 딱 닫아야지. 이 안전장치잖아. 아, 또 드라이버로 또 받게 돼 있네.
아, 그러겠지.
응.
그럼 거기다 살라고 갖다 놨네. 좋네, 이쪽은. 음, 아, 이쁘다.
가. 간다, 나른다.
어이, 뜨거, 뜨거, 뜨거. 뜨거. 기름방을 가가지고.